정오의 스터디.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정오의 스터디를 위해서 미래문화연구원의 이대헌 원장님 나와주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네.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날, 아름다운 날 함께하게 돼서 너무 좋은데요.
네.
목사님께서 이제 매주 매주 저희 이제 방송을 하시면서 조금 어, 어떠신지 좀 궁금해요.
음흠.
그전에는 이 주 만에 한 번씩 했었잖아요.
네.
모든 상담소일 때는. 근데 이제 정오의 스터디가 되면서 매주 나오시면서 좀 기분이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문득.
음, 바빠요.
<laughs> 일단 바쁘시고.
네.
네.
어, 생각보다 바쁘다? 이 생각이 들, 들어요.
음.
네. 그 뭐, 처해진 운명이니 따라야겠죠.
네. <laughs> 덕분에 저희는 더 많은 것들을 알게 되고 좀 배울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해요.
네.
특별히 지난 시간에 저희가 창세기 이제 창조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정오 스터디 이제 본격적인 시작으로 다뤘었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 대한 피드백으로 너무 재밌다.
음. 아, 그래요?
너무 유익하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성경에 그렇게 그런 말씀들이 그런 거였나?
음.
새롭게 알게 됐어요. 이런 피드백들이 많이 좀 들려오더라고요.
음. 그게 참 그런 말씀 들으면 감사하기도 하면서 이상하다. 이런 기본적인 얘기들이 왜 새롭까?
음,
<laughs> 새로운 걸까? 이제 아, 확인받았습니다.
음,
이 정도가 아니라 오, 처음 들어봐. 이, 이거는 아, 참 가슴 아픈 일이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네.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더 깊이 알고 항상 더 가까이 해야 되는데 이 현대인들이 워낙 바쁘다 보니까 성경을 딱 펼쳐놓고 곰곰이 구약 성경을 한자 한자 묵상하면서 읽어나갈 여유들이 좀 많이 부족한 게 일단은 문제인 것 같고 성경 자체를 그냥 접근하기 어려운 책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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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언제 다 읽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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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마음에 좀 어려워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네, 그 맞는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음, 제가 지나 지난 주에도 말씀드렸나? 그런 말씀 드린 것 같은데 여러분들 성경을 꼭 어렵게 그 번역되어 있는 개역 성경을 읽을 필요는 없, 없습니다.
음,
쉽게 번역되어 있는 뭐 쉬운 성경이라든지 공동 번역이라든지 이런 류의 어떤 그, 어, 쉬운 성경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성경들을 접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니, 조, 나쁜 게 아니라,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좋아요.
음, 좋은 거.
예.
음,
그렇게 꼭 해주시기 바라고, 또 한 가지는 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한국 교회가, 어, 이 한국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그런데 많이를 강조를 많이 해요. 어, 그래서 성경도 많이 읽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거지.
음, 맞아요. 어,
그러지 마시고 하루에 한 장 읽으셔도 돼요.
음,
그것도 힘드시면 하루에 반 장 읽으셔도 돼요.
음,
다만 이제 뭐냐면 조금 깊이 있게 좀, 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성경을 읽으려고 하지 말고 성경이 나를 읽도록 해야 돼요.
음. 어. 와, 명언인데요.
<laughs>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성경을 내가 알고 싶은, 내가 느끼고 싶은 그 무엇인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지금 내게 말씀하시면 내가 그 말씀을 듣길 원합니다 하는 심정으로 성경을 내가 읽지만 그 성경을 깨닫게 하신 주도권을 성령께 맡기면 이게 성경이 의외로 굉장히 재미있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즐겁습니다.
<laughs> 음. 음. 음.
영적인 희락이 돼요.
네.
꼭 그렇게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오늘 지금 정오의 스터디는 사실 뭐 성경 공부 시간은 아니지만 이제 시작에 앞서서 지금 창조, 창세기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또 어떤 방향으로 공부를 해야 될지를 지금 면밀히 살펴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음. 음. 맞아요. 네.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일까요?
자, 지난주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얘기했잖아요. 일 장에서 창조 기사를 우리가 좀 살펴봤고, 그 창조 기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뭐냐, 어, 를 우리가 살펴봤고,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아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된 우리니까 우리도 창조 역사를 하신 하나님의 인간 창조의 목적에 부합되는 것으로 우리 삶을 돌이켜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 뭔 그 환경 문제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환경뿐만이 아니라요, 가정생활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비즈니스라면 비즈니스도 마찬가지고, 회사 생활하면 회사 생활도 마찬가지고, 또 사역을 하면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이게 동일하게 이 기준들이 적용돼야 돼요.
음.
그럼으로써 우리가 하는 이 사역을 통해서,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힘이 좋았던 그 창조의 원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부분적이나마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는 것, 그게 성도의 삶.
음. 음. 음.
그 삶을 살아가면 그 삶 자체가 선교적인 삶이 됩니다.
어허.
복음을 증거하는 삶이 돼요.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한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렸고.
네. 근데 정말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한다라는 마음을 갖기까지는 알아야 한다는 거.
그렇죠.
음.
모르면 아, 뭐 어떻게 하는 건지 아, 뭐를 어떻게 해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공부해야 된다 제가 말씀을 자꾸만 드리는 거고, 오늘은 이 장입니다.
음. 음. 아, 창세기 이 장이요.
네. 오늘 이 장은 넘어가겠습니다.
네.
물론 이 장은 넘어갔지만 일 장도 갔다 갔다 할 거예요.
음.
자, 일 장과 이 장의 공통점은 뭘까요? 일 장, 이 장, 삼 장까지 제가 본다고 그랬는데 일 장과 이 장의 공통점은 뭘까요?
네. 어, 창조의 이야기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네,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이건 타락 이전의 상황에 대한 얘기입니다.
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은 인간이 타락하기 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듯이 인간이 이기적인 존재가 되기 이전에 하나님의 뜻과 의지에 부합된 삶을 살고 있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음. 음.
요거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어.
그, 그걸 기억하는 렌즈를 가지고 일 장, 이 장을 봐야지 일 장, 이 장에 의도하는 바가 뭔지가 들어와요.
아, 그렇겠네요.
음, 그렇죠.
저희가 보통 일반적으로 살아가는 세상은 이미 타락 이후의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의 사고방식에 들어있는 많은 것들이 타락으로 인해서 생겨나게 된 것이라서, 어, 그러니까 이 타락 이전의 상황들을 면밀히 살펴보는 게 우리 어떤 그런 렌즈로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진짜 마음이 어떤지, 하나님 처음 만드신 창조 세계가 어떤지를 정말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읽어야겠네요.
그렇죠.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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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도 아마 그런 말씀 드렸을 거예요.
오.
뭐 정복 다스림이라는 개념이 차, 타락 이전의 정복과 다스림이라는 개념은 생명과 풍요를 낳는 정복과 다스림이에요.
음. 음.
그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거고. 근데 타락한 이후의 정복과 다스림은 인간의 이기적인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착취하는 거예요, 정말로.
음흠.
그리고 같은 사람을 억압하고 내 욕구를 위해서 희생시키는 이런 것들로 변질된 뭐야 이 정복과 다스림이에요.
음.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거기 그 속에 살고 있었고 그 속에 자라왔기 때문에 그 개념을 가지고 이 성경을 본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 성경의 원래 의도를 전혀 이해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어, 네.
그래서 이 장까지는 창조 타락 이전의 렌즈를 가지고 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그 내용으로 이 장을 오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이 장의 내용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음.
어떤 부분을 이제 좀 생각하셨나요?
제가 이 질문을 드릴게요. 성경은 남녀의 성적인 차별을 지지하는가?
아, 와, 모든 상담소 때는 질문을 받으셨는데 이제 역으로 질문을 하시네요.
네, 지지하시는가?
<laughs> 음흠.
성경은, 하나님은 남녀 성차별을 지지하시는가?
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묘사할 때 항상 남성적으로 묘사하잖아요.
음.
그죠? 그러니까 뭐 실제로 아버지라고 성경에도 다 기록되어 있고, 근데 그렇게 기록돼 아버지, 어머니가 아니라 아버지라 기록된 이유가 있죠.
네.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은, 유대 민족은 기본적으로 남성 중심의 부계 사회, 예, 족장 사회였기 때문에 당연히 남성이 대표되는 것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남성적으로 기록된 것이 분명한 사실이고요.
네. 네. 음.
그걸 저는 뭐 문제 삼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나 하나님은 남성이 아니세요.
음.
하나님은 여성도 아니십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영이세요. 그죠?
음.
근데 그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가 봐야 돼요.
음.
하나님은 남녀 차별을 지지하시나요?
음, 아니죠.
그럼 한국, 한국의 우리 교회 성도들은 남녀 차별을 지지하시나요?
지지한다는, <laughs> 지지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어?
우리 지금 옆에 제 옆에 앉아 계시는 우리 이보금 목사님도 목사님이세요.
네.
통합 측 목사님이시잖아요. 삼십 년 전에 통합 측에서 여성 안수 지지했나요?
아, 네.
지금도 많은 교단이, 보수적인 교단에서는 여성 안수 지지하지 않습니다.
<laughs> 맞아요. 그렇죠.
그거 차별 아니에요?
음.
성경은 그 차별을 지지하는가?
음흠.
아, 물론 우리가 고린도후서 뭐 제가 지난번에 옛날 우리 모든 상담 때 살펴봤는데 그걸 통해서도 얘기할 수 있지만 오늘은 창세기 이 장만 가지고 얘기하겠습니다.
네네. 음.
창세기 일 장, 이 장만 가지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자, 이 설명하겠습니다.
어, 일단 하나님이 남성과 여성을 창조하셨을 때는 하나님은 남성과 여, 여성이 어, 서로 어, 구별된 존재지만 서로 우열을 가리는 존재로 창조하진 않으셨다.
음. 음, 그렇죠.
이게, 이게 이제 하나님의 의도다, 원래 창조의 의도다라는 걸 마-, 말씀을 전제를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근거를 성경에서 찾아야겠죠.
음.
그래서 제가 한번 창세기 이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그거 아십니까? 물론 창세기 일 장, 이 장이니까 뭐, 뭐 너무 빠른 거 아니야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차, 성경에서 최, 최초로 등장하는 부정적 표현이 있어요.
음.
그게 바로 창세기 이 장에 등장합니다.
음.
이 장에 등장하는 그 내용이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라고 표현하세요.
음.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라는 표현이 성경에 최초로 등장하는 부정적인 표현이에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처음에 아담을 만드신 게 맞아요. 순서, 순서상으로는 아담을 만드셨는데 아담을 통해서 에덴 동산을 지키고 경작하게 하신 거예요.
음.
그런데 그 홀로 거처하신, 거처해서 아담이 혼자 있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표현하시면 보시기 좋지 않으셨대요.
음.
불완전해 보이고 좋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래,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시냐면 이것도 역시 계획을 하세요. 하나님이 유일하게 사람을, 사람이라는 존재를 향해서는 계획과 목적을 정하십니다.
음.
이유를 설명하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표현하시면 이 장 십팔 절 하반절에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음.
그러니까 한글 성경에는 이게 돕는 배필로 표현되어 있어요. 돕는 배필.
음흠.
그렇죠? 이 돕는 배필이라는 말은 영어로도 헬퍼예요.
돕는 배필.
그러니까 도움이에요, 그야말로.
음. 네.
예. 그러니까 자, 이제 타락한 이후의 관점에서 보면 도움을 주는 자는 도움을 받는 자보다 뭐랄까요? 도움을 받는 자가 주도하고 도움을 주는 자가 뭐냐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걸로 많이 일을 해요.
음. 좀 네. 그렇죠.
그런데 성경에서도 이 돕는 배필이란, 그러니까 돕는 배필이라는 자체가 느낌이 볼 때 우리의 지금 타락한 인간의 관점을 볼 때 돕는 자니까 아, 하위구나 이렇게 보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성경을 잘못 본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번역을 한, 하면은 돕는 배필로 번역이 되고 돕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히브리 원어에서의 돕는 자, 돕는 배필이라는 원어가 그런 의미냐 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음. 어, 그러게요. 조금 면밀히 들어가 보면 또, 또 지난주처럼 다른 의미가.
다른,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laughs>
이, 이 히브리어는요, 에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제가 알고 있는 선교 이름도 에젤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음.
그 돕는 자라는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돕는 자라는 그 의미를 가진 이 에젤이라는 단어가 구약 성경에 불과 스물두 번밖에 쓰이지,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어, 많이 사용되지는 않네요.
그래요.
음.
되게 드물게 나오는 단어예요.
어, 언제 사용됐나요?
그런데 어, 예, 그 설명을 제가 드리려고 그러는 건데 그 중에 두 번이 지금 창세기 이 장에 나오는 거예요.
네.
창세기 이 장에 나옵니다.
어. 오.
여기 돕는 배필을 이 장 십팔 절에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실 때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이십삼 절에 그 뭐야, 어, 아담이 자기에게 그 표현된 여성을 표현할 때 돕는 자라는 표현을 쓸 때에 또 한번 등장합니다. 그래서 여기 두 번이 등장을 해요.
음. 네.
그런데 나, 나머지 스무 번의 등장이 지금 구약 성경 전체에 퍼져서 나오는데, 이 스무 번이 나오는 이, 이 에젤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사용됐느냐, 어떤 의미로, 어떤 의도로 사용됐느냐를 아는 게 중요하죠.
음.
우리 목사님 지금 구약 신학을 전공하시니까 어, 구약에 나오는 어떤 특정한 단어를 우리가 의미를, 그 성경적 의미를 우리가 분석을 할 때에 이 단어가 나오는 전체적인 의미가 어, 맥락에서 어떤 의도로 사용되었는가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걸 그 쓰임별로 묶잖아요.
음.
묶잖아요.
네네.
묶어가지고 이 단어는 성경에서 이런 의도로 쓰인, 이런, 이런, 이런 의미로 사용됩니다.
네.
그런데 이 의도가 이 맥락에선 이런 의도로 쓰이고 저 맥락에선 이런 의도로 쓰입니다.
음.
이렇게 분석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그런 방식으로 이 에젤이 어떻게 사용되는가 보자는 거죠.
음.
나머지 스무 번에 해당하는 그 이 에젤의 사용을 성경에서는 어떻게 사용했느냐는 거예요.
네.
그걸 보시면은 해석의 일관성을 위해서 나머지 스무 군데에서 그렇게 사용되었다면 창세기 이 장에도 그런 의도를 집어넣는 게 해석학적 일관성을 위해서 맞겠죠.
음. 아, 이해가 되겠네요. 음. 음.
저, 죄송합니다. 제가 해석학적이라는 단어 쓰고 뭐 이러니까 에젤이라는 히브리어 쓰고 그러니까 어, 이 지금 막 어려워지려고 하는 것 같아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아니에요.
<laughs>
그런 의도가 아닙니다. 예, 그런 의도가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냥 이 단어 자체가 지금 쓰여져 있는 이 창세기에 돕는 배필로 나와 있는 히브리어 원어가 다른 성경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를 알면은 '아, 이게 그런 단어구나 원래.'
네. 네. 그렇지.
이렇게 이해된다는 말씀이죠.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역시 목사님이십니다.
네. <laughs>
자, 청취자 여러분, 요 말이 정답입니다. 자, 일단 제가 몇 군데만 볼게요. 다 여기서 우리가 스무 군데를 다 찾아봐서 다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시간상 제약도 있고 하니까 제가 몇 군데만 말씀드리면 출애, 출애굽기 십팔 장 사 절에 에젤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를 이렇게 쓰세요.
음. 음.
우리 한글로 읽으면 이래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어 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네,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음.
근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 에베네셀 이 단어예요.
음.
이 단어. 이게 에베네셀이에요.
아하. 음.
하나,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근데 영어로는 뭐냐면 was my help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음흠.
도, 실제 동사, 한글에는 지금 동사로 나와 있잖아요.
음.
도우사.
네.
근데 실제 히브리어 원어나 영어는 요거를 딱 명사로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창세기 이 장에 나오는 에젤과 똑같은 의미를 쓰는 거죠.
어.
여기는 누구를 막 가리켜요?
하나님.
그 에젤이 누구예요? 하나님인 거예요.
어. 어 아까 분명히 어 그 돕는 자에 대해서 처음에 설명하실 때 약한 자가 어 주도적인 자를 돕는 걸로 우리가 보통 생각을 했는데 오.
음. 우리가 보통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그걸 여성은 뭐죠? 돕는 자니까 남자에게 순종해야 돼.
음.
이 논리를 가져가는 거죠.
음, 음.
근데 성경 출애굽기를 보니까 똑같은 단어가 욱!
하나님.
하나님이네?
어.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네? 그럼 내가 세고 하나님은 나를 보조하는 존재?
음. <laughs> 아니죠. 음.
어, 자, 일단 그게 아니잖아요.
네.
한 군데 더 볼게요. 신명기 삼십칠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이렇게 됐어요.
어, 여기도 주님께서 그 도움의 대상.
예, 예, 주께서 도우사.
오.
그 다음에 이게 또 may you be a help라고 번역이 돼요. 영어로.
음.
명사입니다. 명사. 에젤이에요. 한 군데만 더 읽을게요. 시편 이십 편 이 절입니다. 성소에서 너를 도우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우시는 자가 누구예요?
음.
그렇죠.
하나님이시죠. 음.
너를 도우시며 여기도 may he send you help라고 그래요. 음, 도움.
음흠.
자, 그러니까 대부분의 성경에서 에젤은요, 이스라엘을 도우신 하나님 백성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표현할 때 쓰는 말이에요.
음.
근데 몇 군데에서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대상으로서 에젤을 가리킬 때가 있어요.
음.
소수의 케이스지만, 근데 그 케이스에서도 뭐냐면 힘이 센 자가 힘이 약한 자를 돕는 역할이 나와요.
음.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거에 반대네요.
반대예요.
음.
반대 개념으로 에젤이 쓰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해석의 일관성을 위해서 이거를 갖다가 지금 창세기 이 장으로 갖고 오면 여성이 에젤이기 때문에 남자로, 남자의 순종해야 되고 남자의 말을 듣고 남자의 뜻을 따라야 되고 라고 말, 그걸 정당화시키는 논리가 성경적이냐 아니냐.
음. 음. 음흠.
뭡니까 목사님?
아니죠.
아닌 거예요.
<laughs>
성경은요, 남녀 성차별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음.
성에 따라서 남성이 우월하고 여성은 따라가야 되고, 여성이 또 혹은 여성이 우월하거나 남성이 따라가야 되고, 이런 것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담에게 있어서 하와가 에젤이 된다는 것은 뭐냐면 하와로 인하여서 아담이 온전해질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창세기 아까 이 장 십팔 절에 뭐예요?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그랬잖아요.
음.
하나님 볼 때 불완전해 보였고 하나님 볼 때 부족해 보인 거예요. 근데 여성, 여자인 하와가 아담과 합하여짐을 통해서 뭐가 된다는 거예요? 온전해진다는 뜻이에요.
어허.
온전해진다는 뜻.
음.
그러니까 여성이 없으면 남성은 온전할 수가 없는 존재인 거예요.
음.
또 거, 거꾸로 뭐예요? 남성이 없으면 여성은 온전할 수가 없는 존재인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돕는, 서로를 향한 돕는 배필로 만드신 것이지, 이것이 그 돕는 배필이라는 의미가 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온전해진다.
음.
나를 온전케 해줄 대상인 거예요.
음.
그리고 또 저 사람은 또 뭐예요? 나로 인해서 온전해질 대상인 거예요.
음.
그게 부부 관계의 원리, 기본 원리예요.
음.
이게 성경이 말하는 부부 관계의 기본 원리고 남녀 관계의 기본 원리예요.
음흠.
예? 그런데 인간이 타락하고 난 다음에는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이제는 뭐예요? 인간 자기적인 이기적인 욕심을 위해서 누구든지 그게 누가 됐든지 착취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성이 뭐가 되는 거예요?
음.
나를 위해 존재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음흠.
여성도 남성을 어떻게 돼요? 나를 위해 존재하는 자가 되는 거죠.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음, 저희 아내하고 결혼할 때 저희 아내한테 내가 점수를 보통 이렇게 뭐 이렇게 아내한테 점수 몇 점 주겠습니까? 제가 결혼할 때는요, 우리 집사람 백이십 점 줬어요. 백 점 갖고 모자라.
어.
이 사람은 백 점 갖고는 안 되는 사람이야.
음.
그러니까 백이십 점.
음흠.
지금은 백 점 이상이에요.
지금은요?
그래도 아직은 <laughs> 백 점이 넘어요.
아. <laughs>
우리 집사람하고 저하고 되게 갈등도 많이 했고요.
음.
특히 유학 끝나고 한국 들어와가지고 무진장 많이 싸웠습니다. 이 포항에 있으면서도 무진장 많이 싸웠어요.
아이고.
들락날락 하면서 엄청 싸웠어요. 아, 싸웠다는 얘기는 좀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우리, 우리 와이프는 가만히 있고 저 혼자 화가 나가지고 막 이러는 거예요. 우리 집 싸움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돌아보면 내가 그 사람을 향해서 퍼부었던 그것이 얼마만큼 잘못된 것인지 깨닫게 돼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내 필요, 나를 충족시키기 위해 상대방에게 강요하고 요구를 해요.
음. 그렇죠, 보통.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왜, 왜 백이십 점을 줬겠습니까? 내가 없는 자산 저 사람이 너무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음.
나는 급한데 저 사람은 차분하고, 나는 좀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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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깔이 있고 뭐 옳고 그름을 따지는데 저 사람은 그냥 포용적이고, 그게 너무 좋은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는요, 제일 좋은 표현이 뭐냐, 우리 가족에서, 가족 중에 제일 표현이 착하다는 표현이 그 사람에 대한 최고의 칭찬이에요. 그 말은 뭐냐, 못됐다는 거야 내가. 어, 내가 못됐는데 착하면 정말 좋은 거예요. 그게. 이 사람은 착한 걸로 치면 세상 둘도 없는 거예요.
어.
그게 좋아서 결혼했어요.
음.
근데 결혼하고 사면서 십 년 지나고 십오 년 지나고 십 년 지나니까 나중에 뭐예요? 그 착한 거한테 짜증나는 거예요.
음.
답답한 거야.
음.
그러니까 뭐예요? 내가 사랑해서 결혼한 그것 때문에 사람을 핍박하고 핍박하는 거예요.
음.
이게 사랑한 인간의 본성입니다.
음.
그런데 성경에서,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뭐예요? 내가 급하고 내가 옳고 그름만 따지는 성향을 갖고 있으니 그렇지 않은 사람을 통해서 뭐예요? 나를 채워주신 거예요.
음.
이게 성경적 부부의 원리인 거야.
음.
근데 내가 그걸 깨닫지를 못한 거지.
음.
나도 이거를 좀 일찍 알았으면 우리 아내에게 그런 상처를 안 줬을 텐데.
<laughs> 어.
근데 지금은 물론 부족하죠. 무지 노력합니다. 저도.
음.
아내를 있는 그대로 보려고 노력하고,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의 부족한 걸 내가 채울까?
음.
그리고 저 사람이 나의 부족한 걸 채우지 못할 때 화를 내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그냥 하는 거죠.
음.
그럼을 통해서 아내가, 그러니까 내가 섬김을 통해서 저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지 내가 강요를 통해서 저 사람이, 저 사람이 변화가 되지 않아요.
음. 음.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사람을 가르칠 대상이 아니라 사랑할 대상이다.
변하죠. 사랑할 대상이다. 음, 맞아요.
제가 교수니 얼마나 많이 가르쳤겠어요. 야, 이 사람아 이러면서 얼마나 가르쳤겠어요. 저희 아내가 제 말 다 듣고 난 다음에 아, 맞대요.
음.
미안하대. 안 바뀌어. 그러니까 또 안 바뀌기 때문에 열받아가지고 또 막 또 한 시간 설명하고 두 시간 설명해.
어. 음.
또 다 듣고 난 다음에. 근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그 두 시간 동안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그 말 듣느라고.
어.
응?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내에게 설명한 건 뭐예요? 성경적 원리 설명한 거예요.
음.
근데 그게 뭐예요? 나를 위해서 상대방에게 강요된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타락한 인간의 본능이에요. 하나님 말씀조차도 뭐예요? 타락한 인간의 본능을 충족시키기 위해 사용될 수 있다.
음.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해요? 이제는 돕는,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목적은 뭐예요?
음.
나의 강함으로 저 사람의 약함을 채우는 거예요.
음.
그게 에젤이잖아요.
맞아요.
그게 원래 성경의 원래 의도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성의 창조가 남성을 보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보조물이다. 이거 비성경적이고, 아니 비성경적인 거 아니에요. 반성경적인 겁니다.
음. 맞아요.
이거는 이교적인 태도예요.
그렇죠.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자, 결정적인 증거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어, 뭘까요?
<laughs>
결정적인 증거가 뭘까요?
이게, 이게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어, 오, 오, 긴장하실 텐데, 긴장하실 필요는 없고요. 일 장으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일 장 돌아가면 지난주에 우리가 사람을 만드신 장면이 나오잖아요.
음.
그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왜 창조하셨다고요?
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충만하고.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음흠.
그죠? 그런데 창조하실 때 뭐라고 덧붙이냐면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렇게 됐어요.
음.
남자를 창조하시고 이렇게 하나 나왔어요.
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은 뭐라고 그랬죠? 창조기사의 압축이에요.
그렇죠.
그게 정말 필요하고 핵심적인 용어만 남겨놓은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창조기사의 시간을 갖다가 하나의 스토리 안으로 축약시킨 거예요. 천지창조의 전체 기사를 갖다가 한 장 안에 다 축약시킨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죠? 사실은 이 장에 가보면은 남자를 먼저 만드시고 한참 후에 여, 여자를 만드셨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는 사람을 만드시고라고 축약시키면서 뭐냐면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다고요.
음.
그 이 말은 뭘까요? 남, 사람, 사람 이꼬로 남자와 여자예요. 그죠?
음.
그러면 하나님께 사람 만드신 목적이 뭐라고요? 생육하고 번성 땅이 충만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와 뜻대로 정복하고 다스리는 임무를 맡기신 거잖아요.
음.
경작하고 지킬 임무를 맡기신 거잖아요. 이거를 남자한테 맡기셨어요?
어.
그리고 여자를 보조시키겠었어요?
음.
성경에 지금 뭐라고 나왔어요?
남자와 여자를.
남자와 여자 똑같이 맡기신 거예요.
음.
남자와 여자에게 똑같이 맡기신 거라고요.
음.
남자에게 맡기시고 여자에게 너 가서 그거 도와줘, 이게 아니라 창세기 일 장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분봉왕으로서 피조 세계를 하나님을 대신하여 다스리고 지킬 권리와 권한과 책임을 남자에게만 준 게 아니라 남자와 여자에게 주신 거예요.
음. 음.
그러므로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성경은, 구약 성경은 분명히 남성과 여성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음흠.
남자와, 남성과 여성에 대한 차별은 타락한 인간이 만들어내는 문화적인 구조 속에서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음.
이거는 하나님이 의도하신 남자와 여자의 관계가 아닙니다.
음. 네. 땡땡땡.
네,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laughs>
아니, 땡땡땡 아니고 땡입니다.
아, 네. 아, 말씀 듣고 보니까 저도 많이 반성하게 됩니다. 특별히 남녀가 이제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창조 목적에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데, 제가 우리 또 남편에게 했던 많은 일들이 떠오르면서 저도 아, 반성하게 되고, 아, 그래, 돕는 자로서의 나의 역할, 뭐 내가 위, 우위에 있고 네가 우위에 있고 이런 걸 떠나서 하나님이 우리가 함께함으로써 이 지난 시간에 했던 그 문화적 명령을 같이 이뤄가라고 명령하신 거구나라는 이, 이 타락 이전의 모습들을 한 번 더 되새기게 됐습니다.
음. <laughs> 음, 음. 음, 음, 음. 음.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사이에 좀 띵동띵동하고 지금 마침벨이 마침 울리고 있네요.
어, 그러세요?
네. 어, 안 들리세요? 네.
어, 저는 안 들려요.
<laughs> 자, 저희가 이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시간에도 계속 창세기가 이어질까요?
네, 이어질 겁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창세기 어떤 이야기로 스터디 이어갈지 기대하면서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정오의 스터디 미래문화연구원의 이대헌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